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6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서 시중 드는 사람에게 되돌려 주시고 앉으셨다. 회당에 있는 모든 사람의 눈은 예수께로 쏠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사람들은 모두 감탄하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그 은혜로운 말씀에 놀라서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고 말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틀림없이 의사야 네 병이나 고쳐라 하는 속담을 내게 다 끌어대면서 우리가 들은 대로 당신이 가버나움에서 했다는 모든 일을 여기 당신의 고향에서도 해보시오 하고 말하려고 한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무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 시대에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서 온 땅에 기근이 심했을 때 이스라엘의 과부들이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엘리야를 그 많은 과부 가운데서 다른 아무에게도 보내지 않으시고 오직 시돈에 있는 사렙다 마을의 한 과부에게만 보내셨다.
또 예언자 엘리사 시대에 이스라엘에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지만 그들 가운데서 아무도 고침을 받지 못하고 오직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이 고침을 받았다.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서 모두 화가 잔뜩 났다. 그래서 그들은 들고 일어나 예수를 동네 밖으로 내쫓았다. 그들의 동네가 산 위에 있으므로 그들은 예수를 산 벼랑까지 끌고 가서 거기에서 밀쳐 떨어뜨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의 한가운데를 지나서 떠나가셨다. 아멘. 네, 오늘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laughs> 말씀 보면 이거를 우리가 <laughs> 만약에 드라마로 이렇게 아니면 또 영화로 각색한다면 참 생뚱맞은 <laughs> 얘기고요. 어떻게 보면 블랙 코미디 같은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블랙 코미디라는 그 장르가 어떤 것이냐면요. 우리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뒤집어 버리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원래 코미디 하면은 이렇게 웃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웃음을 통해서 비판도 하지만 나름대로 정화도 하는 것인데요. 블랙 코미디는 그 반대입니다. 이게 웃긴 것보다는 좀 어이없는 상황을 연출을 하고요. 그리고 그 어이없음을 통해서 그 안에 담겨있는 또 다른 진실을 이야기하는 그렇게 연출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게 왜 그러냐면요. 첫 얘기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아마 그 고향에 가셨습니다. 고향에 가셔서 회당 예배에 이렇게 참석을 하셨어요. 그런데 회당 예배의 어떤 예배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다가 그 중에 이제 하나님의 어떤 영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 일어나서 그 회당 내에 이제 멤버로 인정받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교회 성도에 해당하겠죠. 그러니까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받는 분이 일어나서 회당장, 그러니까 말씀을 옛날에 이렇게 책이 아니라 두루마기로 이렇게 말아가지고 뭐 양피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청합니다. 어떤 걸 주십시오. 그러면은 그 부분을 뺏어주면 그것을 읽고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마도 이제 그 예전에 참석을 하신 것이고요. 예배 중에 이제 하나님의 감동을 받으셨다고 일어나셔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딱 한 거죠. 이사야 말씀은 어떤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가 오셨을 때에 성취되어진 말씀. 그래서 메시아적 고백이에요. 이 말씀을 딱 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앉으시니까 <laughs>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우리 시대 우리 교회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봉독하면 우리는요, 아멘 하고 정말 소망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데, 이 블랙 코미디 같은 것이요, 황당한 거예요. 뭐냐면 이 말씀을 읽으면 메시아 예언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인데 뭐가 이루어졌냐라는 것이죠. 18절에 말씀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어요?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 전하고 포로된 사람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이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 사람 풀어주었다 했는데 그 말씀을 읽었는데요. 현실의 삶에서 이게 요원해 보이는 거거든요. 이게 좀 생뚱맞는 거고요. 안 맞는 것 같아요. 왜 안 맞을까요? 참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눈이 쏠린 겁니다. 그래서 이 동네잖아요. 이 동네에서는 예수님이 선생님도 아니고 동네 그냥 청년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또 예수님은요, 고향에서 그런 존재였던 거죠. 메시아도 아니고 스승도 아니고. 이게 생뚱맞은 거예요. 우리가 제 기저귀 가는 거 다 봤는데, 제 어릴 때 이런 모습 다 봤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메시아의 성취의 말씀을 읽으시고 왜 제가 생뚱맞게 저 말씀을 읽지? 그러면서 원래 그 말씀은 메시아가 자기 선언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묘한 거예요, 분위기가. 그래서 20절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회당에 있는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께 쏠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말 그대로 생뚱맞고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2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참 드디어 이 황당한 분위기, 정말 이 뭔가 이 싸늘한, 이 당황스러운 이 분위기 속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오늘 이루어졌다. 예수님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러자요, 사람들이요, 술렁술렁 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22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감탄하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그 은혜로운 말씀에 놀라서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고 말하였다. 앞에 감탄할 때 이런 말씀이 있긴 있어요. 이게 탐욕스러운 거죠. 오 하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쟤는 메시아 아니지 않아? 쟤가 어떻게 그리스도야? 쟤 그냥 우리 동네 그 아이고 그 지금 청년인데 쟤 아버지 요셉이잖아. 요셉 아들인데 무슨 쟤가 메시아야? 이 얘기들이 탁 나오는 거죠. 그러자 이제 23절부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속담을 인용하시죠. 의사야, 내 병이나 고쳐라. 문화가 좀 통하는 게 있어요. 우리도 그런 얘기 있죠. 네 머리나 깎아라. <laughs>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 뭐 이런 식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당신들 이 동네 어르신들 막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죠. 그거 하면서 증거를 보여라. 가버나움에서 기적도 베풀었다라는데 그거 우리한테 좀 보여봐. 이렇게 지금 나한테 그렇게 증거를 보이라고 의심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24절부터 무슨 말씀하십니까? 예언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못 받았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동네 어르신들한테요, 동네 사람들한테 이제 아주 따끔하게 얘기하기 시작하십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에요? 25절부터는 성경의 예를 들기 시작합니다. 두 가지 예를 들죠. 엘리야와 엘리사입니다. 엘리야는 누구를 말씀을 하세요? 그 사렙다 과부 이야기를 딱 하시고요. 26절부터는요, 엘리사 27절이죠. 27절부터는 이제 그 나아만의 문둥병 이야기, 그 요단강에서 7번 목욕하는 이야기요. 하면서 믿지 못하는 너희가 아니라 이방인이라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조금 이제 아주 이상한 분위기가 벌어지죠. 28절에 회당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화가 나가지고요. 들고 일어나 막 거세게 항의하는 거죠. 그리고서는 그 동네 출신이고 동네 사람이었고요. 어린 시절부터 보아왔던 사람들이고요. 때로는 그 중에는 예수님과 함께 잘했던 사람들도 선후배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동네 밖으로 내쫓은 거죠. 심지어는 벼랑까지 가지고 올라가서 떠밀려고 하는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를 지나서 그냥 쭉 고향을 떠나셔서 <laughs> 다시는 동네로 돌아오지 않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4장의 말씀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왜 동네 사람들은 화를 낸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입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가운데 언제나 구원과 은혜를 선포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솔직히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리면 저는 이식 수술을 받은 다음에 제가 좀 바뀌었어요. 제가 이렇게 만나서 말씀드리는 스타일이나 내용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전에는 가급적이면 제가 이렇게 직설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돌려 말씀을 드리거나 때로는 반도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그랬던 이유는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목사로서 또는 목회자로서 기도하면서 받은 주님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전해드려도 그분의 상황이 보여요. 이해가 돼요. 굉장히 어려우실 것이란 얘기가 들어서 말씀을 안 드렸어요. 왜요? 안 그래도 어려우신데 그 말씀을 드리면 이해 못하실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말씀이 무거운 짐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안 드렸어요. 그러나 또 안 드리면 안 되니까 두 번째로는 어떻게 했냐면 부드럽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 어떤 부작용이 있었냐면 그 이야기가 중요한, 하나님께서 제가 기도 중에 주신 감동인데 그 이야기를요 너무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로 들으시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어떤 분들은요 소중히 들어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식 수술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요, 그리고 오랜 병원 생활을 하면서 병원에 누워있으면서 뭐 할 일이 못 밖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시간으로 저에게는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로나 때도 입원할 때도 제가 그냥 기도원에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하나님께서 질책하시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너에게 목회자로서, 목사로서 너에게 응답을 주었는데 왜 온전하게 전하지 않느냐라는 질책이었습니다. 신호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신호는 그대로 전해야 하는데 왜 변형시키냐라는 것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혼났습니다. 왜 그 말씀들을 듣고 그 성도들이나 그분들의 어떤 변화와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인데 왜 그것을 제가 주관하냐라는 굉장한 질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요, 제가 태어나고 다시 양곤에 돌아와서는요, 저를 만나서 상담하시거나 기도 부탁을 하신 분들이 조금 당혹스러워 하실 정도로 제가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조금 컴플레인을 듣기도 합니다. 때로는 힘들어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말씀을 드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저 주님의 말씀을 전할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요, 그리고 성경 말씀 앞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가능하니면 직선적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제 가까운 분은요, 저에게 목사님 요새 사랑이 식었나 봐. 왜 그렇게 차갑게 얘기해? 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목회자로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그렇게 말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요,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의 말씀이 제게는요, 큰 아픔이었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라는 그 사도 바울의 이야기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양곤에 돌아와서부터는 어쩔 때는요, 2시간, 3시간이든 받아들이시든 받아들이지 못하시든 직설적으로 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야만 했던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관계가 어려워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말씀을 그렇게 그대로 전해드려야 하는 것이요. 다른 이야기들 때로는 사실 제가 알아요. 위로받고 싶으신 것도 알아요. 그런데 때로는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응답이 있어요. 지금 필요한 것은 위로가 아니라 그러기에요. 위로할 시간이 없다라는 거죠. 그때를 놓치면 방법이 없는데요. 그 때가 다 있잖아요. 위로받을 때가 있고요. 뚫고 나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요즘 우리의 때는요, 이 뚫고 나가야 될 때예요. 그런데 그것이 쉽게 잘 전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무 익숙하게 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에게 듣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얘기는요, 그들이 원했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 동네 사람들이요, 동네 어르신들이 믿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랐던 요셉 집 아들, 쉽게 말하면 마리아의 아들이 할 얘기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동네 사람들에게 하신 이야기가 있죠. 그리고 사람들은요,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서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신성모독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요, 자신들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두 가지 얘기하지 않으십니까? 사렙다 과부입니다. 엘리야의 3년 가뭄 시간에 수많은 기근이 들어서 수많은 과부가 하나님의 은총 받지 못했는데 사렙다 과부만이 은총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사 시대에요, 수많은 문둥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이 있었지만 고침받은 사람은 이방인이었던 나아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엘리야는요, 엘리야 시대 때 사렙다 과부는요, 정말 자기 한 끼 남은 식사 갖고 먹고 아들하고 죽으려고 했습니다. 그거 먹고 죽음을 맞이하려고 했습니다. 아끼고 아껴왔던 그 마지막 음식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요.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요, 이방 여인이 지킨 것입니다. 자기에게 남은 마지막 양식을요, 양보한 것입니다. 나아만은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나아만도 그 얘기하잖아요. 우리나라 강물이 이거보다는 더 낫는데요. 그 더러워 보이는 그 강물에 실제로 요단강이 좀 더럽습니다. 엘리사의 이야기를 듣고요. 그것도 기분 나쁘게 전했잖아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아만이 들어가서 목욕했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에 믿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동네 어르신들, 당신들에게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은총을, 이 메시아의 성취의 기쁜 소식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얘기하시잖아요. 지금 당신들은 나한테 가버나움이나 이런 데서 베풀었던 이적 보이라고 얘기하지 않냐? 나는 베풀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왜요? 믿지 않으니까 나는 베풀지 않겠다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니까 이들은 화가 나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참 무섭죠. 자신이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고요. 기적을 베풀지 않는다라고요. 그리고 그러한 자신들에게 믿음 없다라고 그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들춰내기 시작하자 그들은요, 살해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살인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공격성이요, 오늘 우리 가운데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아침에 이 무거운 이야기를요, 어떻게 읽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 많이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맑아지고 밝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혼탁한 세상, 힘든 세상, 불안한 세상 살지만 그러하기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만큼은요, 오늘 우리의 영혼만큼은 맑아지고 밝아져서 이 혼탁하고 이 불안해서 잘 안 보이는 세상의 그 어둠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정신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그러할수록 우리의 마음과 영혼과 정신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실히 볼 수 있는 그 밝은 눈을 주옵소서. 저 요새 이렇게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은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익숙함들, 우리의 상황들, 우리의 감정들 때문에요, 주님의 말씀을요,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든 아멘 하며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믿고 지킬 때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약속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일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이 가려요. 내가 듣고 싶은 것만을 들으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요, 좋아하는 것만 받으려고 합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런데요, 때로 하나님은 우리를요, 강하게 질책하시기도 하고 강하게 이끌어 나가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럴 때이거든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분명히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맑은 영혼, 밝은 마음을 달라고 우리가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요, 있는 그대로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주신 말씀 그대로를요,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한 믿음이고 온전한 신앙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영적인 사람들이요, 믿음의 사람들이요, 이들은 어떤 말씀들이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입니다. 달콤한 말씀이든 쓴 말씀이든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임을 통해서요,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열매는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열매를 맺어나갑니다. 여러분, 너무 달콤한 거 좋아하지 마십시오. 몸에만 당뇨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영적인 당뇨도 있습니다. 입이 즐겁고 마음이 즐겁고요, 몸이 즐거운 것이 아니라 영혼이 밝아지고 맑아지는 건강한 수 있는 그 자세 위에서요, 우리가 바로 반듯하게 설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정말 소중한 신앙이 있습니다. 맑고 밝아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보고 분별하고 그 말씀을 바르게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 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다만 우리가 못 알아볼 뿐이죠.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의 삶의 일정 가운데 분명히 보고 걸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각이 맑아지고 밝아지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부르심, 주님의 말씀을 분명히 보고 하나님 우리가 고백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익숙함과 우리의 바라는 것들과 우리의 달콤함이 아니라 주님의 주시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게 하시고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삶의 자세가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강건하며 건강함을 통해서 매일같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채워 하나님 나라의 말씀에 놀라운 열매들 맺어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성소를 세워가며 저희들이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까지 모든 것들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